안녕하세요. 저기 혜숙님 고맙습니다. 혜숙님이 두유 3박스 보내주실 거야. 김을 한 박스 보내주시는데 성함이 없습니다. 그리고 몽셀하고 사발면 두 상자하고 사발면하고 몽셀은 김민희님 보내주실 거예요. <laughs> 근데 김 보내주신 분 성함이 없습니다. 어허, 어허, 난리가 났네. 참말 다 못 꺼내고요. <laughs> 아들 저거가 다 물고 갑니다. 저거 물 거라고. 너거 거 아니야. 너거 거는 그거잖아. <laughs> 이래 많이 보내주셔갖고 고맙습니다. 처음에 좀 비켜봐라. 잘 먹었기에 먹고 힘내야지. <laughs> 정말 감사드립니다. 이래 반장들이 많아서 짜고서 아들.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좀 비키지? 사발면 다 무너뜨렸지. 물고 다니사서 절반은 저 바깥에 놔놓고. <laughs> 너 물고 가면 안 된다. 아니야. 너거 거 아니다. 너거는 못 먹는 거야. 얼라? 다 이래 어려우신데도 이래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바람 소리다, 바람 소리. 기동아. 바람이 많이 불어나오게. 문이 흔들거리네.
다 무너뜨리고 갔지? 응? 소리가 허피스가 조금 왔는데 약을 먹이니까 막 바로 올리고 이래가지고 앉아 안약을 코에 넣고 이러거든요. 그래 심한 건 아니고 조금 그 할 적에 퍼뜩 나사 보야지. 소리가 약 먹으면 막 올립니다. 바로. 다른 아들은 그냥 막 꿀꺽 넘겨푸는데 넘어가는 동시에 바로 우다다 하면서 막 바로 올려봅니다. 소리는. 그래갖고 안약을 눈하고 앉아 코에다 그것도 있는데 애먹습니다. <laughs> 완전 나부대가지고. 원래 눈은 괜찮은데 아들 사람도 그렇다 이거 코에 양념을 엄청 그거 하다 이면 안에서 내려가는 거기 흘러내려가는 거기 있기 때문에 재채기 그치 이래 하길래 아 허피스가 오는갑다 싶어갖고 콧물을 좀 흘리더라고요. 저 아가들은 안에서 논다고 바쁩니다. 미주하고 미정이는.
화장실 꺼내줄게. 아까 화장실 가지 싶어서 화장실 여놨더만 완전 화장실 모래 엎어뿌는 건 유사고. <laughs> 밥그릇하고 물그릇도 꺼내놔야 돼. 저거 놀지개는 다 뒤엎어 사서. 화장실 꺼내줄게. 기다려. <coughs> 취했어? 취했어? 난리가 났네. 난리가 났네. 어이, 조금만 며칠만 참아. 나오고 싶어갖고. 요거 놓. 요거 놓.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. 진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 또 비드릴기에.